이렇게 발목이 팍 돼가지고 접질러서 넘어지게 된 거야. 이렇게 막 꽉 짱! 뽕빵띠. <laughs> 아이 개웃기네. 머리도 박살났어. 안녕. 넘어졌냐고? 어, 나 넘어졌어. 왜 넘어졌냐면은, 그러니까 내가 어제 원래 넘어질 뻔한 적도 한 번 있었어. 두 번 넘어질 뻔한 거임. <laughs> 아니, 그러니까 한 번은 그냥 넘어졌고 한 번은 넘어질 뻔하고. 아니 진짜 웃긴 게 저 어제 뭐 했냐면은 네쿠시랑 같이 보컬학원을 등록을 하고 발성 수업을 그거 했단 말이야. 등록을 했단 말이에요. 너무너무 부끄러운 거야. 어제 심지어 네쿠시가 나 보컬학원에 있는데 지각했어. 아니 우리가 예약이 네 시였는데 나는 네 시에 맞춰서 준비하고 나갔단 말이야. 근데 네쿠시가 전화를 안 받는 거예요. 아니 어제 좀 일진이 안 좋았어. 어제 택시도 탔는데 택시 타는데 택시기사 아저씨가 그런 택시 있잖아요. 담배를 내부에서 피고 방향제로 향을 덮는 택시들이 있잖아요. 근데 하필 걸린 택시가 그런 택시였던 거야. 아니 어제 일진이 좀 안, 안 좋았어. 그래가지고 혼자 갔는데 혼자 멀뚱멀뚱 있는 거지. 네쿠시랑 같이 오기로 해갖고 하고 예약을 했는데 네쿠시가 지각을 한 거니까. 아, 그 친구가 지금 자나봐요 이러고 이제 나 혼자 이제 작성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연결이 된 거야. 네쿠시가 어, 타비씨 미안해 이러면서 그래서 빨리 와, 나 지금 기다리고 있어 이러고 이제 거기 상담해주시는 분한테 그 친구가 좀 늦는데요 이렇게 말을 하고 이제 기다리고 있었어요. 기다리고 나서 이제 발성학원을 갔는데 노래학원을 가면 테스트를 하잖아요. 이제 우리 녹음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부끄러워하는 걸 알아서 카메라도 설정, 설치를 안 했고 창도 안 뚫려 있어요. 우리가 노래 부를 때 그냥 편하게 부르라고. 근데 이제 보컬학원 같은 경우에는 다 뚫려 있는 거야. <laughs> 그래서 너무 부끄러운 거예요. 진짜 농담이 아니라 진짜 너무 부끄럽고 수치스럽고 심지어 나 무대공포증 있잖아요. 아, 나 너무 수치스럽고 너무 힘든 거예요. 노래를 부르는 게. 야, 내가 아무리 발성을 배우러 간대지만 보컬학원은 보통 이제 레벨 테스트를 한단 말이에요. 야, 와 진짜 죽겠다 이러고 얘 원래 준비했던 거는 이제 내 이름은 맑음이었는데 아 뭔가 너무 가자마자 너무 인싸의 향기가 느껴지면서 너무 숨쉬기가 힘든 거예요. 내 이름을 맑음을 부르면 뭔가 내가 진짜 씹덕 취급을 받아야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드는 거예요. 그래서 그 사이에는 이제 바로 노래를 바꿨지. 이제 빌런을 이라는 노래를 불렀습니다. 스텔라장의 빌런을 불렀는데 그 내가 자고 일어난 지 얼마 안 된 상태기도 했고 목도 잠겼고 어제 목 상태가 그렇게 좋지가 않았어요. 그래가지고 이제 노래를 제대로 못 불렀어. 근데 애초에 나는 제가 설명을 드렸거든요. 제가 지금 성대 결절이라 병원도 다니고 있고 병원을 다니고 있는데 추가 치료식으로 이제 수업까지 들으면 더 나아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예, 수업을 끊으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이제 선생님도 이해를 하시고 이제 그 성대를 이렇게 조이는 접합하는 그런 수업을 듣는 게 좋을 것 같다. 어. 발성을 하고 네쿠씨도 다행히인가? 한 이십 분 정도 늦어가지고 네쿠씨도 같이 들어가서 네쿠씨도 같이 이제 발성 쪽으로만 일단 이 개월, 이 개월 결제를 했어요. 그래서 다음 주부터 다닙니다. 다음 주부터 다니고 그리고 나서 이제 같이 밥을 먹으러 갔어. 내가 최근에 옛날 여기 오고 나서 이 지역에 오고 나서 빠진 샤브샤브집이 있는데 그 샤브샤브집을 가서 같이 밥을 먹고 그랬는데 네쿠씨가 잠깐 일이 있어가지고 내가 잠깐 이제 한 시간 정도 텅 빈 때가 있었어요. 그래서 어, 한 시간이 비었네? 이러다가 이제 나는 잠깐 잠을 자고 네쿠씨는 일 보고 그 다음에 또 놀았지. 그 이후에는 내가 일이 생긴 거야. <laughs> 어, 내가 일이 생긴 거예요. 네쿠씨가 일이 끝나니까 내가 <laughs> 일이 생긴 거임. 그래가지고 어, 나 잠깐 집 좀 다녀올게 하고 이제 <laughs> 집을 가서 일을 했어. 근데 그 사이에 이제 시간이 비잖아. 그냥 네쿠씨가 혼자 노래방을 간 거예요. 우리 집 앞 노래방에서 네쿠씨가 노래를 부르는데 나는 이제 일이 정산이 들어왔으니까 나도 뿡동무한테 정산을 해줘야 되니까 뭐 뿡동무 정산도 해주고 다른 일도 보고 이것저것 하다 보니까 한, 한 사십 분? 한 시간 정도? 사십 분 한 시간 정도를 이제 쓰고 다시 나갔어. 나가서 이제 갔는데 네쿠씨가 엄청 열심히 노래를 부르고 있는 거예요. 근데 나는 목 상태가 안 좋잖아. 그리고 다음날에 녹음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노래를 안 불렀어. <laughs> 나 혼자 그냥 아 잘한다 막 이러다가 그냥 잔잔한 노래 한 곡 두 곡만 부르고 또 나갔어요. 나갔는데 너무 산책이 하고 싶은 날씨인 거예요. 요새 날씨가 딱 산책하기 좋더라고요. 아, 산책 가고 싶다. 네쿠씨 우리 산책 가자. 이래가지고 산책을 가는데 예, 그 전에 내가 한번 넘어질 뻔한 적이 있었어. 이제 나가면서 주차장에서 주차장에서 넘어질 뻔한 거야. 그래가지고 그걸 얘기를 해주면서 둘이서 걷고 있었거든. 아, 네쿠씨 나 아까 주차장에서 넘어질 뻔했다? 하는 얘기하자마자 넘어졌어. 보도블럭에서 나 진짜 그렇게 진짜 철퍽하고 넘어진 거 너무 오랜만이라 너무 오랜만이야. 그렇게 세게 넘어진 게 너무 오랜만이었어요. 그래가지고 아니 나 아까 주차장에서 넘어 아!
Flag 회수 개빠르네 크크.
내 것이 아니 설명해준다고 <laughs> 직접 보여줄 필요는 없는데 이렇게 된 거임. 근데 보도블럭에서 보도블럭에서 넘어지다 보니까 무릎이 깨졌어요. 그래서 무릎에 무릎에 상처가 났어. 근데 이제 발목 같은 경우는 내가 그때 산책하면서 크록스를 신고 있었거든? 크록스를 신고 있어가지고 크록스가 꽤 높았어. 그게 이제 슥 하면서 이제 이렇게 발목이 팍 돼가지고 접질러서 넘어지게 된 거야. 이렇게 막 꽉! 짱! 아! 그랬는데 오늘 아침에 일어나니까 손목도 아파. 내가 넘어지면서 보도블럭에 손을 팍 하고 찝어가지고 손목도 아파. 그래가지고 지금 무릎, 발목, 손목이 다 아파요. 네쿠시 집에 잠깐 가가지고 내 무릎 이렇게 소독을 하고 이제 그 네쿠시가 항생제 바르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를 줘가지고 그거 이렇게 슥슥 바르고 보니까 피가 나 있는 거예요. 난 처음에 어두운 거에서 보니까 피 안 나는 줄 알았어. 봤더니 피가 나는 거임. 그래가지고 이제 슥슥 바르고 밴드까지 탁 붙이고 이제 그랬죠. 근데 웃긴 건 다른 쪽 손목도 아프다는 거임. 나 어제 산책 가기 전에 네쿠시랑 볼링 치러 갔거든요. 둘이서 어 볼링 치실? 이래가지고 이제 볼링 치러 갔는데 그 오른손도 볼링 쳐가지고 지금 손목이 아파. 그래가지고 너무 아팠어. 그냥 지금 왼쪽 손목, 오른쪽 손목, 오른쪽 발목, 왼쪽 무릎이 <laughs> 그냥 그냥 나가리에요.